완전히 진짜 이 스판, 이름 그대로 미라클, 기적 같은 이 신축성이 쫙 다리를 넣는 순간부터 펼쳐져요.
네. 움직일 때 편하게 아래까지.
완전히 여기 아래까지 완전히 완전히 완전히.
그러니까 원단 자체가 워낙에 쫀득쫀득하고 찰진 그런 느낌 때문에 움직일 때 옷이 뭔가 나를 옥죄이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자유롭게 움직여 보실 수 있는 거예요.
<laughs> 대단하죠? 예. 어머. 네. 아니 지금 제가 이제 여기 종아리 아랫부분 발목까지, 그다음에 저도 마찬가지 이렇게 하려고 지금 주-, 그 앉아 있잖아요. 이렇게 앉는데도 무릎이면 이런 데가 하나도 불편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튀어나오는 것도 없고. 어.
그러니까 세 벌이 전부 다 마찬가지입니다. 이 미라클이라는 이 단어 안에는 기적 같은 신축성이 일단 들어가 있다는 게 첫 번째 미라클이고요.
네.
그다음에 두 번째 미라클은 내 몸이 기가 막히게 날씬하게 보이는 게 그게 또 기적 같은 두 번째 미라클인 거예요.
맞아요.
보시면 워싱이 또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아, 약간 캣워싱처럼 이렇게 엉덩이 골반 라인에, 그 다음에 허벅지 라인에서도 어, 겨울철 내내 허벅지 여기 안쪽에 여자들이 되게 살이 많이 쪘단 말이에요.
음.
그 부분을 좀 늘씬하게 세로선으로 잡아드릴 수 있는 워싱이 또 한 번 들어가기 때문에 허벅지가 어머?
네.
내가 진짜 이렇게 나 별로 다이어트 안 하는 것 같은데 이것만 입으면 왜 이렇게 늘씬해 보이지? 그런 느낌을 받아보실 수가 있는 게 이 미라클 데님의 또 특징.
그쵸. 맞습니다. 네.
엉덩이도 얼마나 예쁜데요.
아, 스티치라든가 이런 게 살짝 동그랗게 또 한번 넣어드리면서 이게 여성분들의 엉덩이를 뭔가 올려드리고 뭔가 받쳐주는 그런 느낌까지 예뻐 보이는 그런 느낌까지 보실 수가 있어요.
네. 네. 그쵸. 그리고 일단 무게감이 굉장히 가벼워요. 그러니까 겨울철 이런 데님이 아니라 봄철에 이제 좀 가볍게 입으실 수 있는 원단이기 때문에 아, 무겁지 않고 텁텁하지 않아요.
네네. 음.
그다음에 두 번째가 인디고 컬러인데 선명하게 지금 보시면은 이런 워싱들뿐만이 아니라 두 줄 스티치가 다 들어가고 있는데 이번에 나온 그 미라클 시리즈들이 스티치가 좀 들어가 있어서 훨씬 더 이제 계절감 때문에 더 경쾌해진 거죠.
음. 음. 그쵸. 근데 그, 그렇다고 부담되거나 그런 느낌은 아니고 또 한번 워싱 구조를 보실 수가 있겠고 쫀쫀함까지 보신다면 내가 입었을 때 날씬해 보이겠다.
네. 음. 어머. 네.
그리고 몸매를 뭔가 탄탄하게 보이게 만들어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시겠네요.
뒷면도 쭉 보시는데 전체적으로 일자 이제 스트레이트 핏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엉덩이 선 같은 경우도 납작해 보이지 않게끔 살짝 실제 내 엉덩이가 딱 담겨 있을 때 엉덩이가 들어가잖아요.
네. 아.
그러면은 여기 라인이 이렇게 지금 동그랗게 이렇게 애플힙처럼 <laughs> 엉덩이 처져 보이지 않게끔 만들어내는 게 이 오늘 뱅뱅의 기술력입니다.
<laughs> 맞아. 네.
그다음 마지막으로 사실은 가장 이제 좀 즐겨 입게 되는 컬러가 개인적으로는 이 네이비 컬러가 그 생지 느낌이라고도 하고, 그다음에 어, 이 그 스티치도 어두운 컬러로 같이 맞췄기 때문에 튀지 않게 약간 정장 자켓 같은 경우도 같이 매치하시면 중요한 날에도 얼마든지 입으실 수 있는 그 스타일이에요.
네. 아. 네. 음. 네. 그쵸. 가장 깨끗한 느낌의 청바지거든요.
네.
동일하게 신축성은 다 들어가면서 근데 이거는 바지를 롤업하시게 되면 안쪽에 또 한번 포인트가 들어가가지고 이제 날씨가 더워질수록 바지 롤업도 많이 하실 텐데 레드의 포인트까지 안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네, 요렇게. 그쵸. 그러니까 왜 단화를 신거나 운동화나 이렇게 그 신었을 때는 발목 복숭아뼈가 보였을 때가 예쁘잖아요.
음, 맞아요.
그러니까 롤업했을 때는 이런 식으로 바깥쪽에 또 안쪽에 스티치까지 roll up할 경우를 생각해서 만들었다는 거죠.
네.
그래서 지금 여성용 이렇게 삼 종이 준비가 되는데 어, 저는 지금 이제 이십육 사이즈 입고 있어 스카이 칼라를 입고 있어요.
음.
근데 봄이라서 아무래도 좀 진한 칼라보다는 밝은 칼라를 입고 싶더라고요. 이런 나풀나풀거리는 쉬폰 블라우스에다가 입어도 괜찮고요. 미디도 결코 이제 짧지도 않고, 그 다음에 엉덩이 뒤쪽으로 쭉 돌아가게 되면은 엉덩이 선이 주머니 이 장식이 납작해 보이지가 않고 약간 엉덩이 더 뻥긋해 보일 수 있게끔 덮개 장식처럼 들어가 있으니까 너무 좋았었고요.
네. 그쵸. 어.
신축성이 이게 지금 이렇게 주머니 라인 이렇게 통 튕기는 게 엉덩이 선에서, 그 다음에 허벅지 아래 워싱으로 딱 잡아드리죠.
아 포켓까지? <laughs>
그 다음에 허벅지 선 늘씬하게 워싱 다 들어가 있죠.
아.